안녕하세요, 연희입니다. 오늘은 반려동물 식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우리 반려동물의 물그릇과 밥그릇이에요. 바로 바이푸르 허니하이 볼굽 높은 도자기 식기인데요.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어 가지고 색감조차도 다양하게 있어서 다양하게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특히나 허니하이 볼굽 높은 도자기 식기는 말 그대로 도자기로 만든 식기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 플라스틱과 유리볼에 비해서는 무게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 밥 먹을 때 안정감도 있어서 안정적으로 식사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특히나 기존에 사용했던 식기는 두부가 아무래도 말티푸다 보니까 목이 좀 길어서 밥 먹을 때 고개를 많이 숙여서 먹는 경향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 높은 도자기 식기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훨씬 더 고개를 숙여서 먹는 불편함이 없어 보이고 훨씬 더 편하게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진작 바꿔줄 거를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 우리 아이들 밥 잘 먹는 것만 봐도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. 또 도자기 식기이기 때문에 뜨거운 것도 가능하고 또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하고 또 열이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깨끗하게 또 씻을 수도 있어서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도자기 식기보다 높은 굽이 있는 그런 도자기 식기라는 것이 저는 굉장히 만족했던 부분이에요. 반려동물들 밥 먹을 때 잘 보면은 굉장히 고개를 숙여서 먹는 경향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렇다고 하다 보면은 체할 수도 있고 금방 먹다 보면 불편하게 먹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목 아프지 않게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꼭 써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두부는 흰색은 밥그릇이고 푸른색은 물그릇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진짜 바꿔줄 거를 매일 볼 때마다 정말 바꿔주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색상도 다양해서 인테리어 효과도 좋고 또 펫테리어 효과도 있어서 강아지와 어울리는 색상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